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화요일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본문은 세례요한의 본격적인 사역에 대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세례요한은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요한에게 머물었고 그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제대로 그의 말씀을 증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을 귀가 열려야 합니다. 빈들은 사람들이 왕래하지 않는 외로움의 장소입니다. 광야는 모든 소망이 다 끊어진 적막한 곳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에겐 광야가 필요합니다. 광야는 우리의 마음을 갓난하게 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주께서 우리를 때때로 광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 듣기를 사모할 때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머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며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례요한은 광야에서 회개 세례를 전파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우리가 회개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회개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비로소 우리의 죄를 보게 되어지고 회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께서 진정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심으로 우리가 통회 자복하고 주 앞에 엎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광야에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모든 길을 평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전 세계를 통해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며 예수님이 오실 길을 평탄하게 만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모든 사역을 다 감당할 때 비로소 예수님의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그의 오심을 기다림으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